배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혼돈의 교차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설명을 드리자면 이번 개봉은 박스 개봉이 아닌 낱개팩 개봉입니다. 이 제품들은 제가 문구점에서 남은 제품을 구한 것인데요. 그래서 확실히 팩에 수록된 보임률이 맞을지도 좀 불분명하네요. 이유는 혼돈의 교차 팩이 단종 후 재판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인데요. 덕분에 지금은 팩 재고 구하기가 매우 힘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메인 카드인 블랙로즈 드래곤을 비롯한 카드는 재록된 카드가 많지만 이 팩의 의미는 바로 디포머인데요. 디포머 모바폰 등 디포머 카드들이 이 팩에서밖에 수록되지 않은 카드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개봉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오월 이십일일에 일본에서 발매될 듀얼리스트 팩 휘석의 듀얼리스트 편에 루아의 디포머 지원이 예정되어 있기에 재록될 카드도 있겠지만 그 시절 그 느낌이 있기에 이번 기회에 개봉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현재 여기서밖에 구할 수 없는 카드로는 체인 몬스터와 데스카이저 드래곤, 소생마왕 하데스 등의 언데드족 싱크로 몬스터, 그리고 사이코 헬스트랜서도 지금은 여기서밖에 구할 수 없는 카드가 되었네요. 추천 카드로는 마법족의 마을과 어전시합이 여기에 최초로 수록되었습니다. 뒤를 보시면 총 여든 종으로 울트라 레어 다섯 종, 슈퍼 레어 아홉 종, 레어 열여덟 종, 노멀 마흔여덟 종으로 구성되어 있고 울트라 레어 사양 카드는 ultimate rare 사양으로도 존재합니다. 이번에 개봉해볼 것은 마흔아홉 팩. 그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총 마흔아홉 팩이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팩입니다. 첫 번째 팩에서는 제알 포인트 오랜만에 보네요. 터보 싱크론, 체인슈터, 소생마왕 하데스 ultimate rare가 나왔습니다. 싱크로 소환 조건은 좀비 캐리어와 튜너 이외의 언데드족 몬스터 한 장 이상. 이 카드가 필드 위에 앞면 표시로 존재하는 한 자신 필드 위에 존재하는 언데드족 몬스터가 전투로 파괴한 효과 몬스터의 효과는 무효화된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싱크로 스트라이크, 디엔에이 정기검진이 나왔습니다. 아이비월, 디포머 파워 유닛, 매드데몬 레어, 식물연쇄, 쇠뜨기가 나왔습니다. 카피 플랜트, 포이즌 체인, 디포머 라디카스 레어, 컨퓨전 체프, 고블린 양동부대가 나왔습니다. 아이비월, 디포머 코드, 체인 리페어러, 도플게이너, 디엔에이 정기검진이 나왔습니다. 터보 싱크론, 백기야공, 체이스 카드, 리바이벌 기프트, 왕묘의 함정이 나왔습니다. 터보 싱크론, 포이즌 체인, 긴급동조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이 카드는 battle phase 중에만 발동할 수 있다. 싱크로 몬스터 한 장을 싱크로 소환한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폼 어전시합이 나왔습니다. 아이비월, 패럴라이즈 체인, 긴급동조 울트라 레어가 한 장 더 나왔습니다. 디포머 게이저, 큰 함정 속으로가 나왔습니다. 디포머 마그넷 유, 아포트, 사이코 헬스트랜서 레어, 싱크로 스트라이크, 프레이그런스 스톰이 나왔습니다. 디포머 토치, 네, 토치인데 유에스비 메모리가 돼버렸죠. 증초제, 디포머 스피드 유닛, 리바이벌 기프트, 세계수가 나왔습니다. 디포머 클라크, 디포머 파워 유닛, 춘이 티타니얼 슈퍼레어가 나왔습니다. 자신 필드 위에 앞면 표시로 존재하는 식물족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하고 발동한다. 필드 위에 존재하는 카드를 대상으로 하는 마법 함정, 효과 몬스터의 발동을 무효로 하고 파괴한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물연쇄, 프레이그런스 스톰이 나왔습니다. 디포머 라디온, 카드 플리퍼, 최고 식념도 레어, 도플게이너, 왕묘의 함정이 나왔습니다. 디포머 모바폰, 포이즌 체인, 체인 코일, 디포머 게이저, 쇠뜨기가 나왔습니다. 터보 싱크론, 디포머 코드, 프라이드의 포효 레어, 죽두목설, 큰 함정 속으로가 나왔습니다. 힐웨버, 거짓의 씨앗, 마법족의 마을 레어, 디포머 게이저, 어전시합이 나왔습니다.
카피 플랜트, 거짓의 씨앗, 스톰 서머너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이 카드가 자신 필드 위에 앞면 표시로 존재하는 한 이 카드 이외의 사이킥족 몬스터가 전투에 의해서 파괴한 상대 몬스터는 묘지로 보내지 않고 상대의 덱 맨 위에 놓을 수 있다. 이 카드가 카드의 효과에 의해서 파괴되었을 때 이 카드의 컨트롤러는 이 카드의 공격력만큼의 데미지를 받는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도플게이너, 프레이그런스 스톰이 나왔습니다. 힐웨버, 체인 리페어러, 소생마왕 하데스 얼티밋 레어가 한 장 더 나왔습니다. 싱크로 스트라이크, 왕묘의 함정이 나왔습니다. 터보 싱크론, 아포트, 사이코 트리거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자신의 라이프 포인트가 상대보다 낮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의 묘지에 존재하는 사이킥족 몬스터 두 장을 게임에서 제외하고 자신의 덱에서 카드를 두 장 드로우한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컨퓨전 체프, 고블린 양동부대가 나왔습니다. 마지막 팩입니다. 마지막 팩에서는 과연 디포머 마그넷 유, 페어라이즈 체인, 파워 인젝터, 폴리노시스, 커스드 피그가 나왔습니다. 마흔아홉 팩에서 나온 슈퍼 레어 이상의 카드들입니다. 얼티밋 레어는 두 장으로 소생마왕 하데스가 두 장 나왔고요. 울트라 레어는 두 장으로 긴급동조가 두 장, 슈퍼 레어는 세 장으로 스톰 서머너, 슈니 티타니얼, 사이코 트리거가 나왔습니다. 중복된 카드가 많은 건 조금 아쉽네요. 마흔아홉 팩에서 나온 레어 카드들입니다. 총 스물한 장이 나왔는데요. 겹친 카드가 생각보다 많이 나왔네요. 마흔아홉 팩에서 나온 디포머 덱 소스들입니다. 디포머 라디카셋이 두 장이 나왔고요. 아쉽게도 가제트 드라이버 레어가 나오지 못한 건 아쉽지만 이 정도면 꽤 많이 모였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구하지 못한 것은 듀얼리스트 팩 휘석의 듀얼리스트 편에 재록되길 바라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뱀바.